사람은 공간을 만들고 공간은 또 사람을 만듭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루하루 서울대학교라는 공간에서 어떠한 존재로 만들어지죠. 여기 그 공간이 유지되도록 하루하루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학내 구성원의 일상 공간이 지극히 일상적일 수 있도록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과연 어떤 공간에 존재하고 있을까요? 보이는 공간을 위해 최대한 보이지 않아야 하는 이들을 지금부터 한껏 보이려 합니다. 아직 잠들어 있는 사람이 더 많은 월요일 새벽. 이곳 농업생명과학대학의 시설미화원 이순희 씨는 지난 금요일 저녁부터 쌓인 할 일을 처리하기 위해 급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해야 합니다. 200동 1층과 2층을 담당하는 순희 씨의 첫 업무는 계단참의 쓰레기통을 비우는 겁니다. 2층 계단참에는 일반, 재활용, 폐지까지 쓰레기가 종류를 가리지 않고 수북합니다. 하나둘 통을 정리하다 보니 내놓은 쓰레기 봉투는 어느새 3개에서 4개가 됐습니다. 밝아올 오늘을 위해 새로운 봉투로 교체합니다. 폐지까지 모두 정리하고 나서야 한 계단참에서의 일이 끝납니다. 그런데 아직 묵지 않은 봉투 하나를 끌고 어디론가 향하는 순희 씨. 화장실과 그 주변 쓰레기를 걷으러 가는 것이었습니다. 두 개의 화장실을 비우고 새 봉투에 다른 두 화장실 쪽의 쓰레기를 처리합니다. 1층에서도 똑같이 계단, 화장실의 쓰레기를 모두 비우고 나니 비로소 쓰레기 걷기가 끝났습니다. 수레를 바꿔 바삐 이동한 곳은 1층 라운지. 혹여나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방해가 될까 조심히 계단과 바닥을 쓸고 닦습니다. 강의실 하나만 해도 빗자루, 물걸레, 대걸레, 도구를 3번 바꿔 들어야 합니다.
시간이 일이 너무 많으니까 시간이 9시 전에 끝내줘야 되잖아. 근데 그걸 할 수가 없어. 근데 우리는 학생들한테 강의실이 좀 더러워도 미안하고 그래.
숨 돌릴 틈 없이 곧바로 화장실 청소를 시작합니다. 순희 씨가 맡은 200동 1층과 2층에는 총 8개의 화장실이 있습니다.
유독 화장실이 또 많은 편인가요?
여기가, 여기 다른 데는 6개.
화장실은 조금이라도 꼼꼼히 하지 않으면 금세 악취가 퍼져 민원이 들어오기도 쉽다고 합니다. 날이 밝고 학생들이 하나둘 등교를 시작하면서 손과 마음은 점점 바빠집니다. 화장실 청소를 마치고 9시 30분에 가까워진 시각. 순희 씨에게는 아직 닦지 못한 두 층의 계단과 몇 개의 강의실이 남아 있습니다. 다른 날 아직 깜깜한 새벽. 도서관에는 이미 불이 켜져 있습니다. 텅 빈 관정도서관 열람실에서 손인숙 씨를 만났습니다. 관정도서관 7층 열람실은 크게 A, B, 외부 노트북 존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그중 인숙 씨가 맡는 구역은 7A 열람실 전체.
저 입구 저쪽에부터 문 쪽에서 이렇게 반 갈라져요.
네네.
해서 이렇게 해서 쫙 다.
아,
화장실 여기 가운데 저쪽에 있고 그리고 계단 청소.
아.
기억의 방이라고도 불리는 670석의 학습 공간과 중간에 있는 화장실 하나가 1인이 맡는 업무 공간입니다. 바닥을 쓸고 의자와 책상 모두 꼼꼼히 먼지를 텁니다. 어느덧 7시, 열람실로 들어오기 시작하는 학생들의 인숙 씨의 손과 마음은 점점 바빠집니다. 하늘에서 어둠이 걷힐 때 비로소 마지막 줄을 청소하며 첫 번째 업무를 마칩니다.
오시기 전에 저 뒤에는 다 해요. 학생들이 일찍 오니까.
음.
아까
그렇게 빠른 청소를 마친 뒤 다른 곳으로 이동합니다. 관정관에서 본관으로 가는 연결 통로를 지나 또 한 번의 엘리베이터를 타고 3층으로 향합니다. 옆 건물에서 함께 분리수거할 쓰레기를 챙겨 도서관 옆 나무 펜스에 가려져 있는 분리수거장으로 이동합니다. 평소와 다를 바 없는 오늘을 위해 어제의 흔적을 정리합니다.
그 시각 미술대학 50동에서 근무하는 정민여 씨는 화장실 청소를 마치고 복도의 쓰레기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미대의 포인트야, 포인트. 저거 차르하고
조소 수업이 이뤄지는 50동 3층에서는 혼자서 쉽게 들 수조차 없는 무게의 찰흙과 석고잔해가 배출됩니다. 지하 1층부터 3층까지 있는 이곳 50동에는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50동 전체를 담당하는 미녀 씨는 계단으로 한층 한층 걸어 올라가며 화장실과 계단, 복도를 꼼꼼히 청소합니다.
누가 그러더라? 미대는 청소해도 미대래.
네?
미대는 청소를 해도 미대래. 뭔 말인지 알겠죠?
학생들의 작업이 끊임없이 이어지다 보니 미대는 닦아도 닦아도 미대라지만 이렇게 해야 미대의 일상이 유지될 수 있습니다. 3층 청소를 마치고 지하 1층에서 잠시 정비를 합니다.
정해진 휴게 공간은 50동 말고 다른 데에 있는 거예요?
네, 51동이 있어요.
51동.
50동에는 별도의 휴게 공간이 없어서인지 미녀 씨는 이곳 50동 지하 1층 계단에 정이 많이 간다고 합니다.
근데 나는 이 공간 제일 좋아해요. 내 공간이죠. <laughs>
청소도구와 함께 건물 밖으로 나서는 미녀 씨. 오전 업무가 끝난 건가 했더니 낙엽을 쓸어 담으러 가는 것이었습니다. 혹여 학생들이 낙엽에 미끄러지진 않을까 걱정하는 마음으로 노랗던 계단을 비우고 나서야 미녀 씨의 오전 업무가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찾은 두 곳의 휴게실. 먼저 인숙 씨의 휴게실을 소개합니다. 중앙도서관 통로 옆 숨겨져 있는 이 복도에는 21명의 시설미화 및 관리 담당자가 머무릅니다. 인숙 씨가 있는 이 방은 5명의 시설미화 노동자를 위한 공간입니다.
공간도 좋아진 거예요, 진짜. 옛날에는 진짜 계단 밑에 그런 데는 이렇게 지어줘갖고 공기도 안 통하고 뭐 아무것도 안 되는 데서 뭐 지금은 이 정도면 약간 여기도 뭐 창문은 없지만 공간이 없으니까 이 정도면 훌륭한 거예요. 뭐 여자들만 쓰니까 어쨌거나 거기는 괜찮아요. 그래도 저기 뭐야 그 세면대 그 뭐라 그래야 되니 그거 하나 또 근래 놔줘갖고 싱크대. 그래도 컵이라도 닦을 수 있잖아요.
더 있으면 더 좋겠지만 뭐 공간이 없는 걸 아니지. 괜찮아요. 그냥 그 정도는.
근데 여기에는 여자들이 더 많은데 남자 화장실만 있어요. 그래갖고 위로 올라가야 돼요.
요 복도에 총 몇 분 정도 계시는 거예요?
21명.
엄청 많으시네.
여자들이 4명 빼고 청소는 17명인데 화장실은.
한편 미녀 씨의 휴게실까지는 가는 길이 꽤나 멀었습니다. 오전 실내 업무가 마무리된 지하 1층에서부터 휴게실까지 가려면 계단을 오르고 길고 복잡한 복도를 지나 또다시 한번 계단을 올라야 했습니다. 그렇게 가까워진 휴게 공간, 그 앞은 조금 어두웠지만 미녀 씨의 손길이 여기저기 다 있었습니다.
이 꽃이 졌다고 버리는 게 여기에 나와 있더라고요. 저희 이거를 버리려니 너무 불쌍한 거야. 그래서 여기서 키웠는데 이렇게 잎이 이렇게 크게 나와. 사는 거야, 그러니까.
우와.
아, 그냥 버렸으면 저기잖아.
내부는 넓지 않았지만 미녀 씨는 두 명이서 지내니 아늑하고 좋다고 말합니다.
이렇게 이래. 근데 그런데도 좋아, 우리 집이.
모두의 공간을 위해 일하는 이들, 그리고 그들만의 공간. 보이는 공간에서 보이지 않는 이면의 사실까지 2부에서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